네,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울트라 스트래토캐스터 솔라 플레어 모델이 되겠습니다. 솔라 플레어 뭐죠? 태양 폭발인가요? 아무튼 22 fret noiseless 픽업, 픽업에 S1 스위치까지 5H one volume two tone 이렇게 달려있는 아주 기타가 되겠습니다. 이 pickguard가 이게 지금 알루미늄 pickguard죠. 그래서 이제 뭐 빨강색, 그 다음에 뭐죠? 아발란체, 그 다음에 noble blue, ultra burst 아주 정도 나오네요. 그래서 명실공히 아주 최고의 펜더 중에서는 아주 극단적인 울트라 하이브리드 사운드를 내주는 아주 그런 기타가 아닌가 생각이 되겠습니다. Alder body가 되어 있고 maple neck, maple 지판이 되어 있고 dart inlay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인데, 스테인리스 fret죠, 스탱 fret이죠. 스테인리스 fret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 neck이 아주 굉장히 아주 얇기 때문에 D쉐입의 slim neck이죠. 그래서 side dot, 야광 inlay까지 들어가 있는 기타이기 때문에 뭐 사운드 스펙, 이 noiseless 픽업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잡음이 아주 최소화된 그런 픽업이죠. 그래서 아주 힘도 아주 굉장히 좋고요. 또 이제 뭐 굳이 humbucker 사용 안 하셔도 싱글 픽업 세 방인데 S1 누르게 되면 이제 humbucker 톤까지 모두 뽑아낼 수 있는 아주 그런 명실공히 최고의 기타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뒷면을 보시게 되면은 이 neck contour heel이 아주 굉장히 아주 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연주할 때 아주 그립감이라든가 아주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죠. neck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locking head machine까지 들어가 있는 70주년 기념 모델이 되겠습니다. 아무튼 극단적인 울트라 모델이었습니다.